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명리비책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본격적인 운세 이야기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여러분은 살아가면서 우연히 찾아온 기회가 큰 행운으로 이어졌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작은 만남이 인생의 전환점이 되기도 하고 우연한 선택이 예상치 못한 재물로 이어지기도 하죠. 영상 시작 전에 댓글로 한마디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좋은 기운. 이 짧은 문장이지만 진심을 담아 남기면 더 큰 행운이 여러분께 찾아올 거예요. 또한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운을 더욱 빛나게 해주는 응원의 표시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구월, 바로 을유월에 해당하는 달에 우연한 기회가 재물로 이어지는 띠는 어떤 띠들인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쥐띠는 구월에 평소에는 크게 주목하지 않았던 기회가 재물로 연결됩니다. 특히 주변에서 흘러나오는 작은 소식, 지인의 권유 또는 우연히 보게 되는 정보 속에 금전운의 열쇠가 숨어 있죠. 쥐띠분들은 이번 달에 귀를 열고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나 사업에서 새로운 길을 찾는 계기가 될 수 있고 직장인에게는 추가적인 보너스나 뜻밖의 수입이 따르는 흐름입니다. 용띠는 구월에 진정한 전환점을 맞이합니다. 특히 사람과의 만남에서 오는 우연한 연결이 재물과 직접 이어지는 달인데요. 오랫동안 소식 없던 지인과의 재회 혹은 새로운 인연 속에서 귀인을 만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귀인이 건네는 정보나 기회가 금전적 성과로 이어지니 이번 달엔 사람과의 대화를 소중히 여기시는 것이 좋습니다. 용띠에게는 한 번의 만남이 곧 새로운 문을 열어주는 열쇠가 됩니다. 원숭이띠는 본래 기지가 빠르고 상황을 잘 활용하는데 구월에는 그 능력이 재물로 직결됩니다. 특히 우연히 얻게 되는 아이디어나 주변 환경 속의 작은 변화를 캐치하는 순간 큰 금전적 성과가 따르게 되죠. 사업가는 예상 못했던 거래 성사가 있을 수 있고 직장인은 실적 향상이나 새로운 업무로 보상이 이어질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에게는 이번 달이 놓치지 말아야 할 찬스의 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는 조상덕과 하늘의 흐름이 맞아떨어지면서 우연한 기회가 크게 열리는 시기입니다. 평소 성실히 노력해온 만큼 그 보상이 예상치 못한 통로로 흘러들어옵니다. 특히 돈의 흐름이 트이면서 투자, 거래, 혹은 새로운 제안이 들어올 수 있는데 이 기회를 잘 잡으면 재물이 크게 쌓일 수 있습니다. 돼지띠 분들에게는 이번 달이 누군가 밀어주는 듯한 운의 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네 가지 띠, 쥐띠, 용띠, 원숭이띠, 돼지띠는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을유월에 우연한 기회가 재물로 이어지는 흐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번 달 작은 우연을 절대 가볍게 보지 말라는 메시지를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